안녕하세요, 여러분입니다. 제가 오늘은 수색기 만들 건데
아무것도 안 불어서 출처 얘기는 안 꺼내주시면 좋겠고,
제가 오랜만에 영상 찍는 거라서 어색해요, 많이.
점토를 풍선을 못 불어요.
그 점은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가지고 풍선 부는 건 보여드릴 수가 없고, 그냥 진짜 풍선 공부하는
일단은 오늘은 제가 제 영상으로 10개 만들려고 했는데 생각이 도통 안 나가지고 어떤 분 출처로 10개 만들 거예요.
진짜 풍선 공예기 좀 굳어가지고 지금 이게 또 끊기는데,
네, 이런 액계인데
일단은 준비를 소개하겠습니다.
꿀술님 출처인 유리곤약 액계가 아니라 삼색 퓨리 점토?
준비물은 라이트 클레이나 아이클레이 둘 다 다 될 거고요.
네, 삼색 퓨리 점토 만들 거예요.
그리고 통,
근데 착풀이 필요하네.
물거, 물풀, 그리고
잠시만요. 착풀이 또
물감 있으면 되는데 수채화 되는지도 모르겠고 포스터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 아크릴 물감으로 해서, 근데 아크릴 물감으로 뭘 만들면 이게 빨리 굳더라고요.
네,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물 필요 없이. 일단 통에다가
일단은 여기다가
안 나오는데.
물풀을 넣어주고, 그리고 나서 물감 있죠? 물감을 넣어줄 건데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한 4분의 1, 3분의 1 정도?
네, 좀 많이 넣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물감을 섞어주시고,
너무 적게 넣으셔도 안 좋고요. 너무 많이 넣으셔도 안 좋아요. 만성적이 찐득찐득해서.
이렇게 섞으면 좋은 풀은 액체 괴물이 되잖아요.
이거 하얀색을 만드시면요.
근데 글루펜이나 아모스 물풀은 척풀이 돼요.
이거 하얀색을 만드실 거면 투명색은 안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라이트 클레이나 아이클레이 같은 거 넣고, 산화점토는 안 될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투명색으로 만들려고 그걸 해봤거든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아이고.
이렇게 으깨면서 섞는다고 해야 되나?
야광 입체괴물? 그거는 하얀색 돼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찐득찐득해지고
근데 전 이번엔 요 액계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뭉칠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클레이가 좀 많이 필요하기는 해요.
이거 액체 괴물로 만드는 건 칼라괴물로 만들고요.
한 클레이가 2배 정도?
이게 10분의 1?
2배까지는 아니고 한 반 정도는 들어가야 돼요.
10분의 1? 너무 많나?
물풀의 반 정도.
네, 10분의 1 정도만. 이 정도? 아, 이 정도만.
아까 이거 만들 때, 애기 작품 만들 때
보이시는 대로 만들어주세요.
저도 클레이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서
정말 조금만 만들 건데 이게 정말 조금 만들 건지 뭐 얼마만큼 만들 건지가 중요해요.
섞으면 이렇게 찐득찐득해지는 거 보이시죠?
많이 만드실 거면요, 물풀을 많이 하시고요.
이렇게 막 찐득찐득하고
적게 만드실 거면 물풀을 적게 넣어주세요. 작게.
지금 이게 색깔이 너무 환해가지고 잘 안 보이면 좀 죄송합니다. 근데 일단은 조금씩 이렇게 뭉친다 그래야 되나? 벽 쪽에서 이렇게 조금씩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찐득찐득하게 이렇게 돼요.
진짜. 뭉치려고 막 하죠. 이제 준비하려고.
으깨듯이 이렇게 벽 쪽에다가 누르면서 해서 약간 이 물감 물풀을 좀 흡수시킨다 그래야 되나?
이거 네임은 도용 안 할게요. 그냥 꿀슬림 출처인 액괴 만들기
그런 느낌으로 씌우시면 될 것 같아요.
꿀슬림 출처인 점토 만들기라고 올릴게요.
아니면 클레이 자체에다가 물풀을 넣고 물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올렸어요. 그렇게 올릴 거예요가 아니라 올렸어요.
그거는 다른 동영상으로 올릴게요. 이렇게 벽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제가요,
이렇게 해서 다 떼어볼게요.
처음엔요, 영상을요, 무슨 카메라 같은 사람들이 와가지고요, 찍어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랬어요.
근데 때가 지금 손에 묻었는데 이게 이렇게 좀 묻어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재밌을 것 같아서 막 하는 건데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굴리면 손에서 이렇게 떨어져요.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제 친구가 이거 너 찍어서 올리라 했더니 어떻게 찍냐고 물어봤어요.
이게 지금 세탁기 돌아가고 있는데 시끄러울 수 있어요. 저는 방음을 봐드릴게요.
그랬는데 카메라로 찍고 그거 영상 유튜브에다 올리면 된다고 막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그래서 진짜라고 말하면서 해봤어요. 그날 저녁에.
이렇게 계속 주물러주면, 주물른다고 해야 되나?
근데 잘 됐어요. 그게 떡국 만들기였어요.
계속 만져주면 잘 묻고 나중에는 아예 안 묻어요.
떡국 만들기 미니어처. 제 영상 떡국 만들기 액체괴물 하시는 분들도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안 묻어요. 그리고
제 거 다 봐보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가끔씩 여기 안에
저도 아이스마크님 건 다 봤는데 아기스스님 거는 다는 못 봤어요.
라이트 클레이 덩어리라 그래야 되나?
아프리카 TV 뭐 이런 거 신청이 아니라 그쵸.
그런 게 좀 남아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그냥 이렇게 만져주시면서 눌러서 으깨주시면 다 없어지고, 풍선 점토도 풍선 부르실 수 있으신 분들은
뭐 아프리카 TV에 대한 그런 거 한 번도 보지 않았고요. 우와. 이렇게 지금은요,
잘 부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안 부러져서. 근데 약간 이렇게 풍선 하다가 망치면 손에 이렇게 좀 달라붙긴 하는데 이렇게 하면 바로 떨어져요.
이렇게 하실 때 이게 처음 다 만들고 왔어요. 그럼 살짝 색상에 살짝 지저분해요.
묻기도 하고 별로
이게 그냥 깨끗한 게 아니에요, 안에.
많이 섞어지진 않았어요. 한 동영상 끊고 나서 한 3분 정도?
그러니까 많이 많이
그 정도 더 섞어졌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만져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갖고 누르시면 더 좋고, 놀아주시면
아, 그리고 이름 왜 바꿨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름은 제가 바꾼 게 아니라 제 친구가 멋대로 들어가가지고 바꿨어요. 그래도 뭐 <laughs> 근데 3개월 동안 못 바꾼다 그래가지고 3개월 동안 어쩔 수 없이 초유로 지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슈린이라는 거 이름을 쓸 테니까 일단은 슈린이고요. 3달 지나면 제가 다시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까 굳어가지고 이렇게 잘 끊겨요. 아크릴 물감으로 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잘 끊기더라고요.
이렇게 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슈린이었습니다.
이렇게 돼요. 쫌딱쫌딱.
네, 안녕하세요. 슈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액체 괴물 만들어 볼 건데 우선은 굉장히 탱탱하고 그렇게 액체 같지는 않은데 손에 절대 안 묻어요. 진짜 너무너무
이렇게 딱 하셨을 때 살짝 기포 같은 게 있잖아요.
가끔씩은 이렇게 묻는데
기포가 많이 생기면 그게 안 좋은 거고, 이렇게 많이 만지시면 기포 없어져요.
자주는 그래가지고 갖고 놀기 되게 편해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게 삼색 퓨리점토라고 꿀술이라고 수도 액체괴물인데 꿀술이에요.
손에 흐르기도 하고 하는데 일단은 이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술, 꿀, 이렇게 쌍기역, 그 다음에 우에다가 리을 받침한 다음에 쌍시옷, 우, 그 다음에 리을 이렇게 하시면 나와요.
우선은요, 준비물은 이거는 퍼니폼 용품인데 초록색으로 했어요. 색깔은 상관없고요.
이거 이렇게.
딱풀, 물풀, 그리고 소다, 추가적으로 물 있고 전자레인지 있으면 돼요. 퍼니폼은 이런 폼클레이고요. 그럼 한번 만들어
님들은 어머
우선은요, 닦기 귀찮으신 분들 이거 섞을 거 있잖아요.
다 만들어졌는데
이거 자를 때 닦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대충 잘라놓은 다음에 벽에다가 떨어뜨리지 말고 이렇게 붙여놓으세요. 그 다음에 네, 죄송합니다. 네, 정말 죄송합니다. 네, 핸드폰이 뒤집어진 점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하고 제가 이거 물이 좀 달라진 이유가
좀 아까보다는 좀 깨끗해졌죠?
제가 이제 이거를 핸드폰을 하다가 이게 이렇게 엎어지면서 이걸 쏟았어요.
이렇게 내시면 돼요. 이상 러브민이었고요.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닦고 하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어요.
안녕.
그 다음에 진짜 핸드폰 엎어진 점은 정말